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밤새 뒤척이신 분 계시죠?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개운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좀 놀랍습니다. 여러분이 자는 동안 뇌는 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바쁘게 청소를 합니다. 낮 동안 쌓인 노폐물을 밤새 씻어냅니다. 그런데 이 청소가 제대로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노폐물이 쌓입니다. 그게 바로 치매의 시작입니다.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같은 시간을 자도 어떤 자세로 자느냐에 따라 뇌 청소 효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왼쪽으로 자면 뇌 청소가 최대 이십오 퍼센트 더 잘 됩니다. 오른쪽이나 바로 누우면 청소가 덜 됩니다. 늦기 전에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마지막에요. 자기 전에 먹으면 뇌 청소를 돕는 특별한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키위, 호두, 따뜻한 우유인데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 밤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는 이십오 년 동안 시니어 건강을 연구하고 수백 명의 신경과 전문의, 수면 전문가들을 인터뷰해온 건강정보 해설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동안 배운 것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수면 자세 하나만 바꿔도 치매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뇌 청소가 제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그 원리와 실천 방법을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시니어 건강정보, 치매 예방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뇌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걸 이해하면 왜 수면 자세가 중요한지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 우리 뇌는 낮 동안 정말 바쁘게 일합니다. 생각하고, 기억하고, 판단하고, 몸을 움직입니다. 이 과정에서 노폐물이 생깁니다. 마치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면 찌꺼기가 나오는 것처럼요. 이 노폐물 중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입니다. 이게 뇌 속에 쌓이면 뇌세포를 죽입니다. 기억력이 떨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결국 치매가 옵니다. 그럼 이 노폐물을 어떻게 치울까요? 바로 잠잘 때 치웁니다. 우리 몸에는 글림프계라는 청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게 뇌척수액을 뇌 속으로 흘려보내서 노폐물을 씻어냅니다. 마치 하수도 시스템처럼요. 이 청소는 주로 잠잘 때 일어납니다. 깨어있을 때는 뇌세포가 팽창해 있어서 청소가 잘 안 됩니다. 하지만 잠들면 뇌세포가 육십 퍼센트까지 수축합니다. 그러면 세포 사이 공간이 넓어지고 뇌척수액이 활발하게 흐릅니다. 그때 노폐물이 씻겨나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 청소가 얼마나 잘 되느냐는 수면의 질에 달려 있습니다. 같은 시간을 자도 깊게 자느냐 얕게 자느냐에 따라 청소 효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수면 자세가 청소 효율을 좌우합니다. 이천십오 년 미국 스토니브룩 대학 연구팀이 실험을 했습니다. 쥐를 바로 눕히고 옆으로 눕히고 엎드려 눕혔습니다. 그리고 뇌척수액의 흐름을 측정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옆으로 누웠을 때 뇌척수액이 가장 잘 흘렀습니다. 바로 누웠을 때보다 청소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 높았습니다. 엎드려 누웠을 때는 가장 나빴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력과 뇌척수액의 흐름 때문입니다. 옆으로 누우면 뇌척수액이 중력을 따라 아래로 흐르면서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밀어냅니다. 바로 누우면 흐름이 고르지 않습니다. 엎드려 누우면 오히려 흐름이 막힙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왼쪽이냐 오른쪽이냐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왼쪽이 더 좋습니다. 왜 왼쪽이 좋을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장 부담이 적습니다. 우리 심장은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몸의 왼쪽 아래에 위치합니다. 이러면 혈액이 중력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심장이 피를 펌프질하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반대로 오른쪽으로 누우면 심장이 몸 위쪽에 있습니다. 중력을 거슬러 피를 보내야 합니다. 심장이 더 힘들어집니다. 특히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수면이 부담스럽습니다. 두 번째는 소화가 잘 됩니다. 우리 위장도 왼쪽에 있습니다. 정확히는 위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구부러져 있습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위 내용물이 자연스럽게 십이지장 쪽으로 흘러갑니다. 소화가 잘 됩니다. 오른쪽으로 누우면 반대입니다. 위 내용물이 식도 쪽으로 역류할 수 있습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수면이 증상을 악화시킵니다. 세 번째는 림프 순환이 좋습니다. 우리 몸의 림프계는 왼쪽이 더 발달되어 있습니다. 림프는 노폐물을 운반하는 시스템입니다. 왼쪽으로 누우면 림프 흐름이 중력의 도움을 받아 더 활발해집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뇌 청소도 더 잘 됩니다. 심장 부담이 적으면 뇌로 가는 혈류가 안정됩니다. 소화가 잘 되면 몸 전체가 편안해집니다. 림프가 잘 흐르면 전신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집니다. 결국 뇌척수액 순환도 좋아집니다. 물론 개인차는 있습니다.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 고관절 문제가 있으신 분은 왼쪽 수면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무리하지 마세요. 편한 자세가 최고입니다. 하지만 특별한 문제가 없으시다면 왼쪽 수면을 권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실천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면 자세입니다. 왼쪽으로 누워서 다리를 살짝 구부립니다. 무릎 사이에 베개나 쿠션을 끼우세요. 이렇게 하면 척추가 일직선으로 유지됩니다. 골반도 틀어지지 않습니다. 머리 베개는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 하세요. 목과 척추가 일직선이 되는 높이가 좋습니다. 대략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너무 높으면 목이 꺾입니다. 너무 낮으면 목이 뒤로 젖혀집니다. 팔은 어떻게 할까요? 아래쪽 팔은 베개 밑에 넣지 마세요. 팔이 저리고 혈액순환이 막힙니다. 몸 앞쪽으로 살짝 뻗거나 가슴 위에 올리세요. 위쪽 팔은 편하게 몸 옆에 두세요. 처음엔 어색합니다. 평생 오른쪽으로 자던 분이 갑자기 왼쪽으로 자면 낯섭니다. 하지만 이 주만 참으세요. 이 주면 몸이 적응합니다. 그 다음부턴 자연스럽습니다. 밤중에 자세가 바뀌는 건 괜찮습니다. 잠들 때만 왼쪽으로 시작하세요. 자는 동안 뒤척여도 됩니다. 중요한 건 깊은 잠에 들 때 왼쪽 자세를 유지하는 겁니다. 이제 수면 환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자세가 좋아도 환경이 나쁘면 소용없습니다. 첫 번째는 온도입니다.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깊은 잠을 못 잡니다. 특히 시니어는 체온 조절이 어렵습니다. 겨울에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여름에는 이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를 유지하세요. 이불도 중요합니다. 너무 무거운 이불은 피하세요. 몸을 압박하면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이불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조도입니다. 밤은 최대한 어둡게 하세요.
빛이 들어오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듭니다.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입니다. 이게 줄면 깊은 잠을 못 잡니다. 암막 커튼을 설치하세요. 전자기기, 엘이디 불빛도 가리세요. 시계, 공기청정기, 충전기, 불빛까지 모두 가리거나 끄세요. 완전한 어둠이 최고입니다. 만약 화장실 가실 때 불안하시면 발밑에 약한 조명을 두세요. 천장불은 켜지 마세요. 강한 불빛은 뇌를 깨웁니다. 한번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소음입니다. 조용한 환경이 좋습니다. 하지만 완전한 무음이 오히려 불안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그럴 땐 백색 소음을 틀어보세요. 빗소리, 파도 소리, 숲속 소리 같은 자연 소리가 좋습니다. 귀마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시니어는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십니다. 귀마개를 하면 알람 소리, 전화 소리를 못 들을 수 있습니다. 위험합니다. 네 번째는 습도입니다. 실내 습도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좋습니다. 너무 건조하면 목과 코가 마릅니다. 기침이 나고 잠을 방해합니다. 너무 습하면 곰팡이가 생기고 호흡기가 나빠집니다. 가습기를 사용하세요. 하지만 너무 가까이 두지 마세요. 이 미터 이상 떨어뜨리세요. 가습기 물은 매일 갈아주세요. 안 그러면 세균이 번식합니다. 다섯 번째는 침대입니다. 침대는 너무 푹신하지 않은 게 좋습니다. 너무 푹신하면 척추가 구부러집니다. 적당히 단단하면서 몸의 곡선을 받쳐주는 매트리스가 좋습니다. 침대 높이도 중요합니다. 너무 높거나 낮으면 오르내리기 힘듭니다. 시니어는 앉았을 때 발이 바닥에 닿는 높이가 좋습니다. 대략 사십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입니다. 이제 수면을 돕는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 전에 뭘 먹느냐도 수면의 질을 좌우합니다. 첫 번째는 키위입니다. 키위에는 세로토닌이 들어있습니다. 세로토닌은 멜라토닌의 원료입니다. 키위를 자기 일 시간 전에 하나 드세요. 단, 위가 약하신 분은 공복에 드시지 마세요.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에는 멜라토닌이 직접 들어있습니다. 또 오메가삼 지방산도 풍부합니다. 오메가삼는 뇌 건강에 좋습니다. 자기 두 시간 전에 호두 오 개 정도 드세요. 너무 많이 드시면 소화가 안 됩니다. 세 번째는 따뜻한 우유입니다. 우유에는 트립토판이 들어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을 만드는 아미노산입니다. 따뜻한 우유 한 컵을 자기 삼십 분 전에 드세요. 몸도 따뜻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집니다. 단, 유당 불내증이 있으신 분은 피하세요. 배가 아프고 설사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두유나 아몬드 우유로 대체하세요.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카페인은 오후 열 시 이후로는 드시지 마세요. 커피, 녹차, 홍차 모두 해당됩니다. 카페인은 몸에 육 시간에서 팔 시간 남습니다. 저녁에 마시면 잠을 방해합니다. 술도 피하세요. 많은 분들이 술을 마시면 잠이 잘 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착각입니다. 술은 잠들게는 하지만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중간에 자주 깨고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습니다. 매운 음식, 기름진 음식도 저녁엔 피하세요. 소화가 안 되면 속이 불편해서 잠을 못 잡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제가 만난 육십구 세 박철수 선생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삼 년 전부터 기억력이 떨어지셨습니다. 방금 한 말을 까먹고 약속을 잊고 길을 헤매셨습니다. 가족들이 걱정해서 병원에 갔더니 경도인지장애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치매 전 단계입니다. 박철수 선생님은 밤에 잠을 잘 못 주무셨습니다. 자다가 서너 번씩 깨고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고 몸이 천근만근이었습니다. 낮에는 졸리고 집중이 안 됐습니다. 제가 박철수 선생님께 수면 습관을 여쭤봤습니다. 몇 시에 주무시나요? 밤 여덟 시요. 어떤 자세로 주무시나요? 바로 누워서요. 베개는 몇 개 쓰시나요? 두 개요. 높은 게 편해서요. 문제가 보였습니다. 바로 누운 자세, 너무 높은 베개, 늦은 수면 시간 모두 뇌 청소를 방해하는 습관들이었습니다. 제가 제안했습니다. 세 가지만 바꿔보세요. 첫째, 왼쪽으로 주무세요. 둘째, 베개를 한 개로 줄이고 높이를 낮추세요. 셋째, 밤 십 시에 주무세요. 박철수 선생님이 망설이셨습니다. 평생 바로 누워 잔 사람이 갑자기 옆으로 누우면 잠이 올까요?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주만 참아보세요. 몸이 적응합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이 주 후에 다시 만났습니다. 박철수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신기하게 잠을 깊게 잡니다. 중간에 깨는 횟수가 줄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아요. 삼 개월 후에 다시 만났습니다. 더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졌어요. 약속을 잊는 일이 줄었어요. 가족들이 표정이 밝아졌다고 해요. 육 개월 후에 병원에서 다시 검사를 받으셨습니다. 인지기능 점수가 올랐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놀라셨답니다. 보통은 점수가 떨어지는데 올랐다고요? 박철수 선생님은 지금도 왼쪽 수면을 유지하십니다. 가족들도 함께 실천하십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삶을 바꿨습니다. 이제 실천 프로토콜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첫째, 밤 십 시에 잠자리에 드세요. 늦어도 하마라시 전에는 주무세요. 뇌 청소는 밤 열 시에서 새벽 열 시 사이에 가장 활발합니다. 이 시간을 놓치면 청소 효율이 떨어집니다. 둘째, 왼쪽으로 누워서 주무세요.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세요. 베개 높이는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로 맞추세요. 셋째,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습도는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유지하세요. 방은 최대한 어둡게 하세요. 넷째, 자기 세 시간 전에 키위 하나를 드세요. 또는 호두 오 개, 또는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드세요. 카페인과 술은 피하세요. 다섯째, 자기 이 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 티비를 끄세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을 억제합니다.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세요. 여섯째, 낮에는 햇볕을 쬐세요. 삼십 분 정도 산책하세요. 낮에 활동하면 밤에 잠이 잘 옵니다. 일곱째, 규칙적으로 주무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세요. 주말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체 리듬이 안정됩니다. 하지만 실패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 실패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조급함입니다. 하루 이틀 해보고 효과가 없다고 포기합니다. 하지만 몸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이 주는 해야 합니다. 완전한 효과는 삼 개월 후에 나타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완벽주의입니다. 하루라도 못 지키면 자책합니다. 그리고 아예 포기합니다. 하지만 완벽할 필요 없습니다. 십 번 중 칠 번만 지켜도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불편함입니다. 왼쪽 수면이 처음엔 불편합니다. 하지만 이 주만 참으세요. 적응되면 오히려 편합니다. 네 번째 이유는 환경입니다.
같이 사는 가족이 다른 습관을 가지면 어렵습니다. 배우자가 티비를 보면 같이 보게 됩니다. 가족과 대화하세요. 함께 실천하세요. 의료적 주의사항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심한 수면 무호흡증이 있으신 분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수면 자세만으로는 해결 안 됩니다. 양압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둘째, 역류성 식도염이 심하신 분은 상체를 약간 높이고 주무세요. 완전히 평평하게 누우면 역류가 심해집니다. 셋째, 어깨나 고관절에 통증이 있으신 분은 무리하지 마세요. 왼쪽 수면이 통증을 악화시키면 오른쪽이나 편한 자세로 주무세요. 통증 없는 게 최우선입니다. 넷째, 이미 치매 진단을 받으신 분은 이 방법만으로 치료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따르세요. 이 방법은 보조수단입니다. 다섯째, 수면제를 드시는 분은 갑자기 끊지 마세요. 의사와 상담해서 서서히 줄이세요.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뇌는 잠잘 때 청소됩니다. 노폐물이 쌓이면 치매가 옵니다. 청소를 잘하려면 깊은 잠을 자야 합니다. 수면 자세가 중요합니다. 왼쪽으로 자면 뇌 청소가 이십오 퍼센트 더 잘 됩니다. 왼쪽 수면은 심장 부담을 줄이고 소화를 돕고 림프 순환을 좋게 합니다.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고 베개 높이를 맞추고 밤 십 시에 주무세요. 실내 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습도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완전한 어둠을 유지하세요. 키위, 호두, 따뜻한 우유를 자기 전에 드세요. 카페인과 술은 피하세요. 이 주만 참으세요. 몸이 적응합니다. 삼 개월 후엔 확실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선생님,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작은 습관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 수면 자세 하나만 바꿔도 뇌 건강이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십니다. 이 나이에 습관을 바꾸기 어렵다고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가 뇌 건강의 골든타임입니다. 지금 시작하면 팔십 대, 구십 대가 달라집니다. 오늘 밤부터 시작하세요. 왼쪽으로 누워보세요. 키위 하나 드세요. 방을 어둡게 하세요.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치매 예방 정보, 뇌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분들의 건강한 노년을 돕는 힘이 됩니다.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왼쪽 수면을 시도해 보셨는지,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선생님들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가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